안녕하세요. 다이아밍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거길 갔다 왔어요. 그 동대문 밀리오레. 제가 목요일인가 금요일에 토요일이랑 일요일 그 다음에 행사 있는 날만 하는 줄 모르고 밀리오레 갔는데, 내일 모레 갔는데 미니어처 그 재료 파는 건 안 한다는 거예요. 끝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알아보니까 그 주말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주말인 겸, 주말인 겸 갔다 왔습니다. 겸사겸사. 그래서 미니어처 재료가 조, 조금 어, 부족한 것도 있고 사고 싶었던 것도 많아서 사왔는데, 네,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가격을 잘 안 봐가지고 가격은 정확히 몰라요. 아, 맞다. 영수증, 영수증 있으니까 영수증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일몰, 그러니까 미니 어몰이죠. 네, 네일몰이 미니어몰이어가지고 제가 여기를 한 번 가본 적 있는데 지금까지 하면은 두 번이어가지고 <clears throat> 근데 그때 조금 부족했어서 더 사왔는데, 네, 그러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네, 일단 먼저 이게 영수증인데 이게 어, 지금 파시는 분이 성함이랑 주소가 같이 있어서 이건 좀 지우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가리고 왔고요. 이렇게 총 몇 가지지? 총 열한 가지를 샀어서 이게 수량이 이렇게 남아있고 나머지는 다 한 개씩인데 저는 총 다 해서 이만 육천팔백 원이 들었고요. 이렇게 이만 육천팔백 원. 어, 이번에도 좀 많이 든 것 같은데 요거 차례대로 옆에 놓고 영수증을 옆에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커팅 매트. 네, 이렇게 커팅 매트를 샀는데 요거는 한 개를 구입했고요. 요거는 이천팔백 원인데 여기 보시면 커팅 매트라고 보이, 안 보이실라나? 이렇게 커팅 매트. 네, 이거는 제가 미니어처 만들 때 깔고 만들려고 샀어요. 이게 되게 유용하더라고요. 여러 가지로. 이거 깔고 만들면 책상에, 책상이 지저분해지지 않을 것 같아서. 근데 제가 빠, 배터리가 없어서 빨리빨리 할게요. 이렇게 샀습니다. 요거는 이천팔백 원 커팅 매트 한 개 이렇게 샀습니다. 요거 깔고 찍을까요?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마다 요게 나올 거예요. 근데 화면으로는 되게 연하게 나오는데 원래는 이거보다 훨씬 더 진한 초록색이고요. 이렇게 커팅 매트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스틱 과, 스틱 과일 아니 아 토핑 스틱을 샀어요. 근데 제가 밀리오레를 가면은 토핑은 별로 안, 안 사서 열 스틱만 샀고요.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열 스틱을 샀는데 모두 다 해서 하나에 구십 원이에요. 하나에 구십 원이어서 총 다 해서 구백 원이 들었습니다. 일단 먼저 당근.
그 다음에 얘는 양배추인가 양상추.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완전 갖고 싶었었는데 도라에몽 토핑. 이거 컷, 이거 잘라서 해, 여기 넣어놓으려고요. 그 다음에 마늘. 저한테 없었던 것들만 샀고요. 그 다음에 귤, 무, 신기한 것들 샀어요. 버섯, 얘는 마이 멜로디, 파프리카, 우리 대한민국 국기 토핑. 이렇게 해서 총 열 스틱을 샀는데 어, 요 열 스틱은 정말 잘 산 것 같고 후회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거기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있는 것들이어가지고 요것들 저한테 없는 열 스틱을 뽑아와서 <clears throat> 구백 원, 구백 원이 들었어요. 큰 거는 어, 두, 두께가 이거보다 더 구-, 두꺼운 게 있잖아요. 엄청 굵은 거. 그거는 하나에 이백오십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열 개를 사면은 이천오백 원이더라고요. 이렇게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토핑 샀고, 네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루퍼인데요. 이거는 면발을 뽑는 도구예요. 즉 이게 모양 틀. 이게 면발, <gasps> 어머, 진, 진짜 굵다. 아, 쪼, 쪼만한 마을이랑 똑같은 거네. 쪼만한 마을 거는 되게 굵거든요. 이거, 이거, 이건가? 이건가, 이건가? 뭐지? 아, 이건가 보다. 이게 추러스 그건가 봐요. 제가 추러스 것도 있다고 해서 다른 것들은 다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한 개, 잠시만요. 아, 이게 무 다 해서 스무 개, 스무 개네요. 저 이렇게 면발 뽑는 거 근데 이게 되게 잘 낀대요. 그래서 힘들, 힘들다는데 저도 이거 엄청 갖고 싶었어서 사왔습니다. 얘는 한 개에 팔천오백 원이에요. 이 면발 뽑는 건데 되게 굵네요, 생각보다. 한 번도 사, 사용을 해본 적도 없고 구매를 해본 적도 당연히 없어서 샀는데 <clears throat> 모르고 샀는데 이게 면발 뽑는 게 엄청 굵는지, 굵는지, 굵은지는 잘 몰랐지만 어쨌든 그래도 만족은 합니다. 그냥 여기다가 다 놓을게요. 차례대로. 요거는 팔천오백 원, 여기 팔천오백 원이고 그 다음에 다목적 이중 칠 단 케이스인데 네, 이거예요. 제가 <clears throat> 토핑함 중에서 이것만 없어, 없어가지고 아, 그 밀리오레 팔던 것 중에서 이것만 없어서 이걸 사봤습니다. 요거는 하나에, 요거는 하나에 천백 원이네요. 원래 낱개로 팔던 것도 있었어요. 날, 낱개. 낱개로 한 개씩 파는 것도 있었는데 하나에 육백 원인데 아, 네. 하나에 육백 원인데 그래서 샀습니다. 아, 육백 원 아니었나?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. 네, 하나에 육백 원 받았는데 두 개에 원래 만, 아니, 천이백 원이었어야 되는데 세일을 했나봐요. 이렇게 두가, 두, 두 개를 샀습니다. 두 개 같이 있는 거. 한 개로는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이게 되게 여러모로 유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칠장 케이스 샀고요. 얘는 다시 한번 천백 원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얘는 리텍스 장갑, 장갑 한 쌍을 샀어요. 근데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가 손이 엄청 작아요. 그래, 아, 자랑하는 거 절대 아니고요. 엄청 자, 엄청 작아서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수술용 장갑처럼 생겼는데 이게 <laughs> 네, 어쨌든 얘는 한 쌍에 칠백 원 되게 싸죠? 그래서 이거 레진, 레진 사용할 때 사, 사용을 할, 이거 끼고 하려고 제가 레진 묻는 거를 손에 묻는 걸 진짜 싫어요. 진짜 너무 질색해가지고 그 지, 그 레진의 촉감이 너무 <laughs> 너무 싫어서 되게 싫어하는데 그래서 그거 이거 이것도 레진 사용할 때 맨날 나올 것 같아요. 어머, 왜 이렇게 안 잠겨지지? 이렇게 얘가 이름이 리텍스 장갑 한 쌍이네요. 리텍스 장갑 한 쌍 또 샀고요. 다시 한번 칠백 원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거는 경화제와 주제인데 얘 레진이에요. 제가 그 영상에서 못 보셨구나. 제가 <clears throat> 이게 쪼만마을에서 산 거 대짜리가 있어요. 대짜리가 있는데 대짜리를 사버리면 되게 좀 더러워지더라고요. 대짜리가 크다 보니까 많이 더럽, 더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중짜리를 샀습니다. 제가 대짜리를 사면 제 손이랑 잘 안 맞아가지고 많이 좀 더럽게 써서 어, 그리고 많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 레진이. 그래서 주제와 경화제 중짜리 샀습니다. 육십 밀리리터. 저는 원래 대짜리가 있는데 그거를 거의 다 썼어요. 이게 만약에 대짜리라고 사-, 만약에 이게 대짜리라고 하면은 요 정도 남아서 요 정도밖에 안 남아서 사봤습니다. 주제와 경화제. <clears throat> 얘는 오천오백 원이네요. 네, 오천오백 원 샀습니다. 아, 그리고 대짜리는 만 천 원이었어요. 그 다음에, 네, 그 다음에 제가 그릇들을 좀 많이 샀는데 그릇들은 총 열한 가지를 샀고요. 일단 먼저 이거는 스파게티 그릇 두가 두 개를 샀는데 요 제가 좀 다양한 거를 안 사고 한 개에 두 개씩 샀습니다. 아니구나. 좀 많이 샀어요. 한 종류에. 얘는 스파게, 스파게티나 파스타 이런 거, 만두 이런 거 담을 납, 넓작한, 납작한 그릇인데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샀어요. 하얀색, 투명색. 이렇게 스파게티 그릇. 얘는 하나에 어, <laughs> 잘 모르겠다. 이거는 하나에 오백 원, 오백 원. 이게 대짜리인가?
제가 그릇만 잘 모르네요. 이거 오백 원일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두 개 해서, 아, 제가 그릇 열일곱 개를, 아니, 열한 개를 산 게 총 다 해서, 잠시만요. 네, 총 다 해서 오천오백 원이 들었네요. 이렇게 스파게티 그릇. 네, 그 다음에 이건데 이건 쟁반이에요. 쟁반. 제가 쟁반이 하나도 없어서 샀는데, 원래 이것도 이거 쟁반 한 개만 낱개로 파는 게 있었는데 이게 약간 좀, 어, 탐이 나가지고 이게 미니장, 미니 쟁반인가? 그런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음식 만들어도 될 것 같아서 두 가지 같이 있는 거 사봤습니다. 얘도 오백 원일 거예요, 아마도. 그 다음에 면기를 제가 좀 많이 샀어요. 제가 예전부터 면기를 많이 갖고 싶었어가지고 이렇게 하얀색 두 개, 투명색 두 개 이렇게 해서 샀습니다. 이거는 되게 오목해요. 원래 오목형 그릇보다 훨씬 오목, 오목해가지고 되게 유용해요. 좀 국류가 좀 큰 거? 좀 큰 국, 큰 음식을 만들 때 합니다. 유용하고요. 좀 국이 많은 이렇게 하는데 이게 좀 하자가 좀 많더라고요. 그래도 뭐 만들 때는 없어서 그런 게, 이거 하얀색 두 개? 원래 하얀색을 제가 갖고 싶었었는데 투명색도 샀습니다. 투명색 두 개 이렇게 해서 얘도 하나에 오백 원일 거예요. 하나에 오백 원에서 이, 요거 살 때 좀 많이 돈이 들었던 걸로. 그 다음에 얘는 빙수 그릇. 빙수? 빙수는, 빙수 그릇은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이것도 하자가 되게 많았었는데 두 번째 거를 <laughs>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. 되게 디테일해요. 이거 화채 만들 때 아니면, 화채 아니면 수박 만들 때 유용할 것 같아서 둘 중에 한 개를 만들려고 해요. 이거는 두 개 샀어야 되는데 한 개밖에 못 샀어요. 제가 놓고 왔는지 거기에. 얘도 오백 원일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대짜리여서. 얘는 우라탕 그릇도 두 가지 샀는데 원래 이것도 하얀색 한 개, 어, 투명색 한 걸 한 개 이렇게 샀어야 되는데 그냥 제가 이거 잘 못 봤나 봐요. 이것도 이렇게 막 하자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검정색 보이시죠? 이게 물감인지 탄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렇게 우라탕 그릇도 샀고요. 아, 하나하나 그릇 하나하나 잘 가격을 못, 달, 못 알려드린 점 양해 부탁드려요. 그 다음에 얘도, 얘는 요거랑 살짝 달라요. 이게 더 작은 건데 이게, 이게 오목 그릇인 것 같아요. 오목 그릇. 얘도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해서 뜯은 게 지금 <laughs> 몇 개인지 이렇게 열두, 열한 개를 사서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제 표현제랑 파우더인데, 일단 먼저 이거는 슈가 파우더. 먹지 말라고 돼 있네요. 이게 좀 입자가 커가지고, 아, 입자 같은 게 크고 슈가, 진짜 슈가랑 비슷하다 보니까 어머, 진짜 완전 푸석푸석하다. 그 다음에는 얼음 표현제. 아, 설탕, 설탕. 얼음 표현제도 사려고 그랬었는데 얼음 표현제는 제가 수제로 만들어서 사려고 그렇게 필요한 것도 아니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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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다. 어떡해. 얼음, 아니, 쉬, 아니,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이게 되게 좀 많이 한, 새, 새네요. 다시 닫아야 되는데. 닫을 때도 어머, 이렇게 왜 이렇게 해서 있지? 어머, 어떡해. 네, 이렇게 다 쓸진 않았지만 잠시만요. 미니 청소기로. 그 다음에 요거는 슈가인데, 어머, 요건 잘 열린다, 이렇게. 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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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느낌 진짜 완전 대박이다. 처음에 만졌을 때, 어머, 만지는지도 몰랐어요. 그냥 묻으면 이게 조금씩 없어지네요. 와, 이거 쓰지도 못하겠다. 진짜. 너무 양이 적어서, 슈가 진짜 완전 양이 적으네. 네, 이렇게 해서 총 밀리오레 후기였는데 이것들 다 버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슈가랑 설탕은 하나에 구백 원. 그래서 총 두 개에서 천팔백 원인데 이거 쓰지도 못하겠어요. 열지도 못해서 지금 슈가는 양이 진짜 적어요. 입자가 안 보여요. 설탕은 조금 보이긴 하는데, 네, 그래서 어, 그렇게 푸짐하진 않지만 그래도 돈이 좀 되게 상당히 많이 들었던 밀리오레 후기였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밀, 동대문 밀리오레 미니어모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 분이 넘었는데, 네, 이렇게 총 샀고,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